교회 소식입니다. 12구 새가족 초청 큰잔치가 28일을 앞두고 있습니다. 10초 메시지, 복음편지 영상, 접촉 선물들을 활용하고 전도작정서를 제출하고 매일 기도하며 복음 전파의 주인공 되시길 소망합니다. 온 세상보다 더 소중한 분에게 드립니다 라는 소책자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전도용 초청장으로 활용하시며 나와 같은 한 사람을 내 옆자리로 초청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. 오늘 오후 예배에는 교구 구호대회로 모입니다. 준비를 위한 교구 모임 장소와 본당 좌석 위치는 주보 내 박스 광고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열매 맺자 할렐루야!
추석 연휴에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분들을 위한 가정 예배 순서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믿음 안에서 굳게 서는 가정이 되시길 바랍니다. 오늘 4부 예배에는 제3차 세례식이 있습니다. 한 교회 안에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함께 고백하게 된 세례자들을 사랑의 마음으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. 10월 8일 주일에는 성찬 예식이 있습니다. 기도로 준비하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.